요철 한 번 더 넘겠습니다. 야! 오! 야! 빌스테인 쇼바!
네, 안녕하세요. 블랑카입니다. 제 차 이보크 뭔가 쇼바가 언젠가부터 뭔가 딱딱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테스트를 해본 결과 쇼바가 안 좋다 그래서 정품으로 갈라 그랬더니 가격이 거의 600이 넘어가고, 그리고 이것저것 수소문을 하다 보니까 참 이보크 쇼바 애프터 제품에 대한 정보들이 참 없었어요. 그 동호회에도 그렇고. 그래서 수소문을 하고 또 저처럼 차를 좋아하는 저보다 훨씬 많이 아시는 아니 형님이 계신데 그분이 독일 제품 빌스테인을 추천을 해줬습니다. 그랬는데 이 빌스테인 여기 마크 보이시죠? 이 빌스테인 취급하는 곳이 여기가 뭐라 총판이라 했나 본점이라 그랬나, 여기가 광진구 쪽에 있는 동명쇼바, 여기를 추천을 해줘 가지고 왔는데, 아무튼 잘 한번 수리를 해서 정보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독일 쇼바네요. 여기서 설명을 해주신다는데 한번 볼게요. 오, 아, 이건가 보다. 네네. 빌스테인 쇼바. 와, 이쁘다. 제가 쇼바는 잘은 모르지만, 예. 일단 독일이라는 자체가 좀 믿음이 가네요. 이쪽에도 지금 빌스테인 쇼바 종류들이 있는데, 빌스테인 하면은 사실 제가 노란색 쇼바라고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요렇게. 근데 제 차에 들어가는 거는 검정 뭐 이렇게 들어간다는데 좀 자세한 설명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전 노란색이 좀 이쁠 것 같다 그랬더니 도색도 해주신다고 해서 일단 설명을 듣고 제가 좀 더 생각을 해본 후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다 이보크용 쇼바는 아니고요. 저는 그 UL 국산차로 소개시켜드릴게요. 설명해드릴게요. 방식이 거의 동일하거든요.
네네.
얘는 그러니까 순정 쇼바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근데 이제 이보크 같은 경우는 그 쇼바 구조는 거의 비슷한데, 그러니까 좀 전자식이라서 그 안에 오일이 이제 그 마그네틱이라고 해서 그 전자석이 들어가 있어요.
네네.
전자석 유체?
맞아요. 마그네틱 댐핑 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Magnetic MRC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그게 좋은데 단점은 내구성이 짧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쇼바의 이 통이나 이런 거는 이보크용 그대로 사용하고, 그 이 종바리 부분 이건 그대로 사용하고, 이 안에 있는 걸 다 이렇게 뽑 잘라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됐다 보시면 되거든요.
빼면은 쇼바를 이제 카트리지 방식으로 이렇게 넣는 거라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잠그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장점은 나중에 그러니까 쇼바가 이제 교환 주기가 됐을 때 카트리지만 좀 바꿔주면 돼요.
그쵸.
그러면 네, 이렇게 빌스타인 카트리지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네네.
이보크 같은 경우는 개발은 돼 있는데 빌스타인 같은 경우도 이제 차가 많지가 않다 보니까 저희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네네.
<laughs> 그리고 이제 MRC 일반적 쇼바로 가게 되면 그냥 달아주면은 경고등이 들어와요.
그쵸, 예.
캐딜락 같은 경우는 걔도 MRC가 적용돼 있고, 걔 같은 경우는 이제 속도가 limit 걸려요. canceler를 안 달아주면. 그리고 이제 경고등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차주들 입장에서는 그게 없어지는 걸 원하셔서 저희가 이런 canceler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직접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기판에도 경고등이 안 들어오고 이제 순정이랑 거의 그 저항 기반, 그러니까 저항을 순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일반적인 저항을 다는 것보다도.
그럼 마그네틱 댐핑 이게 단점이 수명이라 그러셨잖아요.
네.
항상 레인지로버 이보크가 이제 쇼바 얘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동호회에서도.
네.
그러면 이제 요 쇼바는 아무래도 마그네틱 댐핑보다는 수명이 좀 더 길겠네요, 평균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MRC 같은 경우는 단점은 이제 그 오일 안에 그러니까 그 금속 자성유체라는 게 들어있어요. 근데 이제 오랫동안 세워놓으면 이게 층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무거운 게 점점 밑으로 가고 오일이 이제 위로 이렇게 분리가 돼요.
예.
그 상태로 이제 오랫동안 주행을 안 하다가 이제 갑자기 주행을 해서 이렇게 충격을 먹으면 실이 깨져버려요. 그 오일이 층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잘 망가지는 건데, 약간 이걸로 하시면은 내구성 훨씬 좋아져요.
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장님께서 시운전을 하고 오셨는데 거의 말 타는 <laughs> 수준이라고. 그러니까 쇼바가 완전히 나간 건데, 아까 여기 계시는 또 분 말씀을 좀 들었더니 전자 쇼바 같은 경우는 하나가 망가지면 4개가 동시에 굳어버린다네요. 그리고 그 오일이 뭔가 문제가 생기면 쇼바 안에 오일 자체가 굳어버려서 딱딱해진다고. 그래서 아무튼 이렇건 저렇건 간에 지금 쇼바가 딱딱한 게 맞았네요. 그래서 오늘 이거 빌스테인 독일 제품으로 갈게 되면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보시면은 이게 피스톤 로드라 그래서 이런 쇼바가 이렇게 눌렀을 때 들어가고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하는 방식이에요.
들어가죠.
보시면은 이거 뜯어봤을 때 안에 오일이 이렇게 딱 봐도 묽어 보이지가 않고 좀 꾸덕해 보이잖아요.
네, 굳어 있었던 거예요?
이게 점점, 네, 점점 굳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게 꽝꽝 찍어요.
아, 그러면 이게 아예 그냥 완충 역할을 못하고 딱딱했었네요, 그죠?
네네네.
아, 뒷쇼바는 지금 트렁크 전체를 다 드러내야 돼가지고 다 빼내고, 여기 보면 다 빼낸 <laughs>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시운전이 다 끝나고 차 내장재를 지금 설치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아, 원래 레인지로버가 그렇게 쇼바가 소프트한 편은 아닌데, 아무튼 지금 빌스테인 쇼바로 훨씬 더 소프트해졌다고 합니다. 제가 좀 시승을 해보면 또 답이 나오겠지만, 아유, 속이 시원하네. 아까 영상에 보면은 안에 쇼바 안에 오일이 굳어있는 부분이 보였죠. 그것 때문에 차가 저는 왜 이렇게 좀 쇼바가 딱딱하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튼 잠시 후 타보면은 막 진짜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빌스테인 쇼바를 하고 나서 밤에 너무 늦게 와서 테스트를 제대로 좀 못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마치 아침에 생방이 끝나고 나서 지금 메이크업도 돼 있는 김에 지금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집 근처에 보면은 바닥이 좀 이렇게 덜컹덜컹 거리는 그런 위치들이 좀 있거든요. 저 앞에 보시면, 네, 이게 지금 보일라나? 저기가 지금 공사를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게 왜 또 화면이 왜 이러냐. 아무튼 그래서 저쪽 도로가 약간 좀 울퉁불퉁해요. 저쪽으로 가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한번 밟아보고. 오, 야, 진짜 많이 부드러워졌네요. 네, 좋고 뗀뗀한 느낌 좋습니다. 빌스테인. 빌스테인. 자, 이번에는 요철 한번 넣어볼게요. 오, 통통 튀기면서 잘 넘어가. 이전에는 딱딱하게 딱딱 딱 막 이러면서 넘어갔거든요. 요철을 한 번 더 넘겠습니다. 야! 오, 야, 빌스테인 쇼바! 너무 좋네요. 아, 진짜 저는 레인지로버 이보크가 원래 쇼바가 이렇게 딱딱하나 했는데, 네, 아, 진짜 빌스테인으로 바꾸고 나니까 이게 쇼바가 이렇게 참 부드럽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튼 네, 그 게코 서스펜션이 있어요. 대만제. 그거는 일체형이에요. 마운트랑 모든 거 스프링 다 일체형으로 나오는데, 그거는 견적을 제가 알아봤더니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은 어떤 업체에서는 네 짝에 300만원을 불렀고, 마찬가지로 그 전자 쇼바기 때문에 이거 canceling 작업을 해야 됩니다. 포함해서 300인데, 그거보다 빌스테인 거, 독일 거죠. 이거 cancelling까지 작업을 해서 거의 한 가격을 제가 여기서 오픈하긴 좀 그렇고 그냥 그 개코보다는 한 100만원 언더로 좀 이렇게 싸게 했다, 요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레인지로버 쇼바 문제, 특히나 magnetic damping 이보크 이 쇼바는 여러가지 참 이슈들이 많은데, 제가 어제 그 사장님한테 들었을 때는 마그네틱은 캐딜락도 그렇고 한 3만 되면은 나가는 경우도 너무 많대요. 그러면 이게 정품으로 가면 벌써 600이 넘지 않습니까? 그러면 3만마다 600을 써야 되면은 어우 피곤하죠. 근데 빌스테인 거는 수명도 길고 그리고 가격도 괜찮고 하니까 훨씬 뭐 가성비가 좋죠. 아무튼 이보크를 타시는 저와 차종이 똑같으신 분들 쇼바 문제로 걱정을 하신다면 광진구에 있는 동명 쇼바 빌스테인 제품을 추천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또 차에 제가 늘 가지고 있었던 쇼바 문제의 그 고민을 잘 해결을 했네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